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한국인 큰바위 장군입니다. 제가 굉장히 많이 고민해왔던 것에 대해서 유튜브 커뮤니티에 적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좀 고민 상담을 했는데, 커뮤니티를 안 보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제가 유튜브 채널을 채널명을 바꿀까 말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거기에 대해서 뭐 설문조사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어떤 이름으로 바꾸면 좋겠냐라는 글을 적어서 여러분들 의견을 들었었는데, 결국은 아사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거기에 투표를 해주신 여러분들의 의견도 그렇고 대부분이 일단은 여러 의미를 포함해서 어, 채널명을 바꾸는 걸 추천한다. 그리고 저희 둘이 의견도 채널명을 바꾸는 게 좋을 것 같다 라는 결론이 내졌습니다. 그 이름을 일단 말씀드릴게요. 뭐냐면 한일부부 아사미와 큰바위 티비입니다.
안 기모지?
솔직히 말씀드려서 많은 분들이 일단은 무조건 앞에는 한일부부 아니면 한일커플 이런 걸 넣는 걸 추천을 드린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저 개인적인 느낌 같은 경우는 한일부부, 한일커플 이걸 굉장히 달기가 싫었어요. 단독 직입적으로 얘기하면 왜 그러냐면 한일부부, 한일 커플들 같은 여러 분들이 계시잖아요. 굉장히 유명하시고 굉장히 인기가 많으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 보시면 대부분 진짜로 저보다 완전 말을 잘하시고, 그다음 저보다 기획력이 엄청나게 뛰어나시고, 저보다 엄청나게 편집을 잘하시고, 그리고 저보다 엄청 잘생겼고, 그렇기 때문에 뭐라 해야 되냐, 내가 내 스스로 그 앞에 한일 커플, 한일 부부 이렇게 붙일 수 있는 레벨이 아니라고 저는 굉장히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 내 명상에?
어림도 없다. 암!
지금 또 그렇게 바꾸면 좀 뭔가 손발이 많이 오그라들 것 같긴 한데 좀 많이 열심히 해보려고는 합니다. 유명하지도 않고 뭣도 안 되는데 그냥 바꾸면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을 이런 생각을 많은 분들이 하실 텐데, 제가 왜 이렇게 고민을 했냐면 작년부터였나요? 제가 일본에 살면서 유튜브 영상을 한 일 년 가까이 안 올렸던 걸로 알아요. 뭐 일 년에 다섯, 여섯 개? 뭐 올리더라도 그 중간에 또 반년 이상 아예 영상 하나도 올렸었지 않았고, 그런 게 왜 생겼냐면 제 영상 유튜브 채널을 전에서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 봤었어요. 그렇게 보니까 주제도 없이 아주 재미도 없는 그런 영상 방송 녹화하면만 그냥 막 올렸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처음 그거를 다 뒤돌아서 보니까 채널을 굉장히 뒤죽박죽 뒤죽박죽 한 거예요. 내가 만약에 이게 식당이라고 비교를 해보자 라는 생각을 했어요. 뭐 큰바위 장군이라는 식당을 냈는데 처음에는 뭐 인기 메뉴가 뭐 한두 개는 터졌겠죠. 그렇게 해서 어, 야, 이 음식집 큰바위 장군 음식점 뭐 꽤나 맛있을지도 한번 더 가볼까 해서 다음날에 또 가봤는데 메뉴가 메인 메뉴가 더 맛있어진 게 아니라 사이드 메뉴하고 그리고 잘 인기도 없는 이상한 메뉴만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식당에 찾, 찾아간 손님으로 입장을 해서, 야, 전에 이 메인 그 이 큰바위장 식당에서는 이게 맛있었는데 참 왜 이 요리에 대해 집중을 안 하고 계속 잡다한 요리만 늘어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전에 했던, 처음에 올렸던 게임 영상이나 아니면 좀 뭐라 해야 되냐, 그냥 아무 주제 없이 막 얘기했던 거, 녹화해서 그냥 올렸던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진짜 다 비공개 처리를 했어요. 좀 깨닫기까지는 제가 굉장히 좀 늦게 깨닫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좀 늦게 깨달았지만 지금에서야 좀 앞으로 저희 유튜브 채널 봐주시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뭐 놀러 와주시는 분들에게는 조금이라도 좀 유튜브가 좀, 아, 이 채널 좀 재밌구나, 아니면 아, 이 채널 이 다음에는 이 영상 한번 클릭해서 봐야지, 이런 영, 채널을 만들 수 있도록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채널명을 일단 바꾸고, 그 다음에 영상 안에 있는 허름한 것들도 다 뜯어 다 비공개를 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 아까 얘기했다시피 새로운 곳이라고 해야 되나, 저희 모국에서 한국에 돌아와서 아사미랑 저랑 좀 한일 부부라는 느낌으로 앞으로 한국에서 잘 적응해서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얘기가 좀 길었는데 좀 아사미 한번 불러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私たちの 유튜브 チャンネル名前変わりましたね。
もう変わった？
あ、まだ変わってないよ。
うんうん。
これを載せる時点で変わろうとしてるので。
うん。
どう思います？
私が韓国で暮らして、うん、まあ、勉強したりとか、なんか日常で何かあったことを、まあ、興味ないかもしれないけど、まあ、今韓国に来て仕事もできないし、まあ、そういうことをちょっと自分のメンタル的なことも保ちながら、なんかそういうのやったらいいかなと思って、うん、興味ないかもしれないけど、たまにそういうのも載せれたらいいなと思います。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一応まあ今度も新しく作ったチャンネル名前で、まあそんなに変わらないと思うんやけど、今までの感じで楽しくやっていってみましょう。
うんうん。うん。
うん、それじゃあまた楽しい動画でお会いしましょう。それじゃあね。